광주초월역한라비발디 단지내상가 임대시세 보겠습니다. 먼저 매매는 사억 천에서 사억 이천, 보증금은 삼천에서 사천, 월세는 백오십에서 백칠십만 원 정도로 현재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상가에 현재 계약된 업종은 부동산, 편의점 등이 계약되었고 추천드리는 업종으로는 미용실, 프랜차이즈 요식업, 음식점, 일반 주점, 부동산, 피자, 치킨, 카페, 패스트푸드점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연락 주시면 업종별로 좋은 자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광주초월역한라비발디는 초월읍에서 오랜만에 공급되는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로 가장 큰 규모의 단지입니다. 특히나 대단지 항아리형 상권과 인근 이천 세대 이상의 배후 수요까지 확보되어 있으며 학교도 신설 예정이어서 학원가로서의 입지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단지 내 상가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서둘러 연락주세요. 칠월도 빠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름 태양에 뜨거운 기운 받으시면서 칠월도 마무리 잘하시길 바랍니다.